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십이 과 수요일 소지 하나님에게서 버림받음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앞서 기도하시고 가족 공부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의 말씀을 다시 한번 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사 십자가에서 당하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과 그리고 저희를 사랑하시며 끝까지 죽기까지 사랑하셨던 그분의 고통을 통한, 십자가를 통한 구원을 위한 사랑을 저희가 다시 한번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삶에, 신앙생활에서 십자가가 녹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당신께서 하셨던 그 모든 말씀들과 십자가 위에서 당하셨던 그 고통, 아버지를 부르셨던 그 절망에 그러나 확신에 찬 십자가를 통한 승리의 순간들을 저희가 또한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의 신앙이 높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당신께 더욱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주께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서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으로 어, 제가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에, 갖고자 합니다. 이 십자가에서 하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 여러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어, 예수님께서는 이 제구 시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아람어로 그것이 기록되어 있죠. 아, 번역본과 함께 그것을 통해서 아버지야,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어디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까? 동일한 말씀입니까? 시편 이십이 편 일 편에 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옵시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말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의 말씀과 같이. 그래서 이 시편을 통한 이십이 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이, 범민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을 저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주목할 점은 이 과정책에서 마가복음 일 장 구 절로부터 십일 절과 아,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로부터 삼십구 절에 나타나 있는 말씀들이 어떠한 대꾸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일치와 또 대꾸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목할 점은 저는 여기에서 어, 하늘이 열리고 어, 예수님께서 침례 받으셨을 때, 그리고 십자가에서의 그 경험, 동일선상에서 저희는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그 가운데에 있는 하늘이 열리고, 똑같은 단어를 썼습니다. 이 스플릿이라고 하는, 영어로 번역되면 스플릿이라고 하는 다, 어, 단어가 어, 그곳에 어, 이 하늘이 열렸다라고 하는 곳에서 마찬가지로 마가복음 십오 장에서 마가는 이 성소의 휘장이 어떻게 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스플릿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 스플릿, 이 휘장이 갈라지면서 뭐가 보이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게 되어 있었습니다. 휘-, 성소의 휘장은 두 개가 있었었는데 하나는 성소, 다시 말하면 첫 번째, 어, 이 부분으로 들어가는 그, 어, 이 부분, 모든 사람이, 어, 이 들어갈 때, 제사장이 들어갈 때, 어, 멀리서 볼 수 있는 그러한 그 부분. 그러나 이 두 번째 휘장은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러한 휘장이었습니다. 마가가 여기서 언급한 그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지성소로 들어가는 그 휘장을 언급하는 것이라고, 어, 저희는 여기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휘장이 오픈되면서, 어, 하늘이 열리면서 동일한 경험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휘장이 열리고 하늘이 오픈되면서 무엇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드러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저자는 저희에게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을 소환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허물이 마치며 죄가 영원히 속죄되며 영속되며, 거기에서 뭐가 드러난다고요? 이 베일이 스플릿되면서 뭐가 드러났습니까? 영원한 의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영원한 의가 드러난 것입니다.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사실인지, 무엇이 의인지 누구에게? 모든 이 세상 우주 거민들에게, 천사들에게, 타락하지 않은 천사들에게, 타락한 천사들에게, 모두에게 진정한 의가 휘장이 열리면서, 휘장이 찢기는 것처럼 모든 것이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찢기면서가 아니라 열리면서 마치 이 연극 무대 혹은 오페라 무대, 어떤 무대가 열리는, 그래서 그 휘장이 열릴 때 무엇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그곳에 이 주연과 그리고 모든 배우들과 음악과 아, 무대의 찬란한 그 장식들과, 그래서 정말 그 쇼가, 오페라가, 연극이 아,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휘장이 거쳐야만 볼 수 있는 듯이 있듯이 이 휘장이 스플릿되는 것입니다. 스플릿됨으로 인해서 이, 이, 어, 여러 제쳐짐을 인해서 거기에서 뭐가 이상과 예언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응하며 그곳에서 예언과 그리고 이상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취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응하여라고 하는 것은 성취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왕으로 등극하시는 것입니다. 왕으로 등극하시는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는 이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메시아의 이 헬라어 음역이죠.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왕위로, 어, 실제적으로 왕위를 받으시는 그 대관식은 어디에 언제 일어났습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이 크로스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허물이 완전히 마치고 죄가 영속되고 그곳에 누가 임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임하셨습니까? 비둘기로. 똑같은 그 프뉴마라고 하는 그, 어, 이 단어를 어, 이 마가복음 십오 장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프뉴마 앞에 무엇을 붙였습니까? X를 붙였습니다. X. X 프뉴마. 다시 말하면 영혼이 떠나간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이 적고 있지만은, 여러분이 마가복음 구 장 이 절서부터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 거기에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변화산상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이 변화산상의 이 사건에서 여러분 이 마가보다는 이 누가가 더 정확하게 그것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모세와 나누신 대화 내용이 그곳에 나오는데, 그 대화 내용에 있어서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냐면 departure입니다. Departure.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공항에 가시면은 뭐가 나, 아, 어, 뭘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까? Departure로 되어 있어요. 떠난다. 아, 근데 그 departure가 여러분이 그 공항에서 떠나실 때 어디로 가시는 것입니까? 하늘로 떠나는 것이죠. 하늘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바라볼 때에, 아, 이 미국의 이 공항, 영어에서 말하는 이 departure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성서적인, 떠나는데 어디로 떠난다? 하늘로 떠나는 것입니다. 이 departure가 그러한 것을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 ex pneuma라고 하는 것은 떠나, 영원히 떠나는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별세하실 것을 이야기하신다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서 변화산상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어디로 떠나시는 것입니까? 하늘로, 하늘로. 어, 여러분 여기에서 이 split이라고 하는 것은 아, 요즘 유행하는 단어 중에 어떤 단어가 있습니까? 이 chasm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 홀입니다. 홀. 아, 그래서 쭉 가다가 뚝 떨어져 가지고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끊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끊어지는, 끊어져서 이 공간이 발생되는 그것을 chasm이라고 하는데, 마치 그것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에 이 chasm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치 단절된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시는, 십자가를 통해서 아버지께로 가시는 그분의 모습을 여기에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그 장면이, 죽음의 장면이, 십자가의 장면이 아버지께서 버리시는 것처럼, 그리고 단절이 되는 것처럼, 왜? 죽음이 그곳에 있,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어디로 가게 되는 것입니까? 아버지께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모든 인간들이 죄를 지은 죄인들이 아버지께로 가는 마지막 그 이, 어, 길은 이 죽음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베푸셨던 그 부활의 경험을 통해서 가게 된다고 하는 그 사실을 저희에게 나타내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스플릿, 하늘이 열리고 어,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의를 드러내시면서 그 죽음 가운데, 죽음 가운데서 무엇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까? 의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성경은 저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서 바로 이러한 이 고통과 또 십자가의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저희가 그분께 가까이 가게 될 때, 비록 우리가 단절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버지 하나님과 연결되지 못하고 끊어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러한 경험, 끊어지는 경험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길이 어떤 길로 가는 것입니까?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과정 공부는 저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의를 드러나게 하시며 이상과 예언을 성취시키시며 또 거기에서 기름 부음을 받으시며 십자가에서 기름 부음을 받으셨던, 침례에서 기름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러나 십자가에서 그 고통 중에서 죽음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으신 그분의 구원을 이루신 구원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저희가 그것으로 인치심을 받은, 십자가로 인치심을 받은 저희 모두가 아버지께로 늘 나아가게 되시며 그것을 남에게 전파시키시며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여러분의 친척들에게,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전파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경험을 저희가 늘 간직하시면서 늘 그분의 음성과 함께, 이끄심과 함께 승리하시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과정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당신과 이 십자가를 통해서 당신께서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함으로 저의 삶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더 올라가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최후의 순간에 이 땅을 떠나 아버지께로 영원히 돌아가는 저희 모두들 될 수 있도록 저희의 날마다의 삶을 축복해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